진단을 받았습니다.
또 엄마 거 먹어.
다름이 아니라 어제 오늘 병원에서 주사 시작했고 내일부터 집에서 예정인데 1.
응?
병원에서 이틀간 맞은 주사는 지용성인데 제가 구한 약은 수용성이어서 병행해도 상관없습니다.
음식이 음식이.
왜냐하면 지용성도 있고 수용성도 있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용매의 문제인데 일단은 상관없습니다.
남의 거가 맛있냐?
등털을 꼭 밀고 주사해야 돼. 등털을 밀 필요는 없겠지만 밀고 주사하는 게 실수가 적을 겁니다.
엄마 거가 맛있냐?
그래서 그냥 보통은 소비자 일반인이 주사를 놓을 때는 전 등털을 밀어달라 그래.
아이고.
병원에서 밀어달라고 얘기하라 그래요. 왜냐하면 수의사들은 등털이 있던 상관없어요. 우리는 워낙 익숙하기 때문에 등을 만짐과 동시에 정확하게 얘 등 뭐 어떤 피부의 두께, 피부의 두께 여기다 넣으면 덜 아프겠다 이런 게 대충 감이 딱 와요.
응?
그냥 짜릿하면서 다 와요. 쭉. 그래서 여기 혈관 좀 적겠네. 여기다 넣으면 덜 아프겠다. 여기 공간이 좀 있구나. 여기 좀 딱딱하네. 여기 주사 많이 맞았으니 옆으로 좀 뜯기자고 한 꼬집 옆으로 옮기고 이런 다 요령하고 기술인데 오래 본 사람들은 알아요. 그냥 등만 만져도 금방 다 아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요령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intradermal 피부 사이로 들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그냥 털을 미는 게 확실히 실수가 적어요. 털을 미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아셨죠? 자, 비산우님. 이제 막 태어난 지 1년 된 벵갈 여아인데 한쪽 콩팥이 약간 작은 것 빼고는 기능상의 문제는 없고 전반적으로 아주 건강해요. 건강한 겁니다. 아메쇼시랑 잘 지내고 집사 보면 숨다가 먼저 다가온 애교적이고 근데 만지면 더 심해지고 몸 전체를 자주 부들부들 떨고 있어요. 만지면 더 심해.